안녕하세요. 어, 이번 시간에는 어, 이천십 년도 삼 회 전기산업기사 어, 전자기학 문제풀이 시간이 되겠어요. 어, 일 번 보면 일 번에 어, 전자파의 진행 방향 그러는데 우리 Poynting vector가 세트가 있죠. Poynting vector는 E cross H고요. 그 다음에 크기만 일 때 이에이치고 또 삼백칠십칠에 H 자승 것 같고 삼백칠십칠분의 일에 E 자승 것 같고 이게 또 뭐라 그래서 단위 면적당 전력과 같다. 그래서 와트 per 제곱미터야. 방향까지 얘기한다면 E cross H 뭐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답이 뭐 삼 번 되겠죠. 삼 번. 그러면 이 번은 어, 정전 용량 C인 콘덴서의 극판 사이에 비유전인 유전체를 제거하고 어, 공기로 채운 경우 정전 용량은 어, 우리가 정전 용량은 D분지 입실론 제로 입실론 S S 되는데 이거 유전체를 제거해서 공기 콘덴서를 D분지 입실론 제로 S만 되도록 했다 이런 뜻이죠. 그럼 뭐야? 여기 이때 정전 용량은 요거 공기의 정전 용량이 몇 배가 되는 거야? 당연하죠. 유전체에 비례하니까 공기 정전 용량의 입실론 S 배가 되니까 거기 뭐 넣었어? 비유전율이 이 넣었으니까 두 배가, 아, 두, 어, 요거죠? 예. 두 배가, 공기일 때 두 배가 아, 되겠죠. 그러면 세 번째, 어, 두 개의 자력선이 동일 방향으로 흐르면 자계의 강도는 한 개의 자력선에 비해 되는가? 우리 자력선의 밀도가 크면 자계에서 큰 거 아니에요? 또 두 개가 있다면 자계 강도는 더 커지겠죠. 어, 답이 뭐 삼 번. 음. 그 다음에 사 번은, 사 번은, 어, 공기 중에 십 센티미터 떨어진 평행 도선에 두 개의 무한히 긴 직선도체 왕복 전류가 흐를 때 영 점 영사 뉴턴의 힘이 작용했다. 이때 흐른 전류 얼마냐? 두 평행도선 간의 작용하는 힘이 뭐죠? 이거 아이 원과 이때 작용하는 힘이 이 파이 입실론 제로, 아, 이 파이 R분의 뮤 제로 아이 원 아이 투인데 이거 뮤 제로가 사 파이니까 R분의 이, 아이 원 아이 투 같으니까 I 자승 곱하기 십에 마이너스 칠 승 이렇게 뉴턴 메타가 될 거 아니에요? 근데 힘이 얼마 나와서 영 점 영사. 그러면 거리가 십 센티미터 영 점 일 미터고요. 그래서 I 구하라는 거죠. I. I, I는 이렇게 계산하면 어, 뭐 루트 씌워야 되겠죠. 루트 영 점 영사 이분의 영 점 일 곱하기 뭐 십의 마이너스 칠 승분의 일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나눠지면 이 남고요. 결국, 어, 뭐가 되는가 하면, 어, 백사십일 점 사 암페어가 이렇게 되겠지. 답이 사 번 되겠네. 자, 그러면 뭐 오 번은 또 나왔네요. 오 번은 거리 R, 아, R의 반비례하는 전계의 크기를 준 대전체. 우리 점, 전계의 세계에서 점전하, 그러면 선전하, 무한평면전하. 이때 전계의 세계가 사 파이 입실론 제로 R 자승분의 Q 됐고요. 선전하는 이 파이 입실론 제로 R분의 선전하 밀도고요. 무한평면 전하는 이 입실론 제로 로 이렇게 됐잖아요. 그래서 선전할 땐 거리 자승의 반비례하고, 선전할 땐 거리의 반비례하고, 무한평면 전할 땐 거리랑 관계없죠. 그래서 거리의 반, 어, 어, 전개, 아래 반비례하는 전개의 세계는 대전체는 선전하, 답이 나번 되겠네요. 그 다음에 자, 육 번 보면 어, 평행판의 정전 용량이 뭐예요? D분지 입실론 제로 S잖아. 근데 단위 면적당 면적이 일 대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어, 당연히 D분지 단위 면적 면적 일이니까 D분지 입실론 제로가 못하겠죠. 단위가 나면 항상 크기가 일이라 했어. 응, 됐고요. 그다음에 칠 번 보세요. 어, 육 점 이팔 흐르는 무한장 직선 도선상에서 일 미터 떨어지면 자계의 세기 얼마냐? 무한장 직선의 자계의 세기 얼마야? 어? 자, 자계의 세기 구할 때, 자, 무한장 직선에서 전류가 이렇게 흐르잖아요. 자계의 세기 단위가 뭐였었어? 암페어 턴 per meter 했었잖아요. 그래서 엔아이를 항상 길이로 나눠줘라. 그럼 건수가 일이고, 건수가 일이니까 I만 썼고요. 이 원둘레 길이가 얼마? 이 파이 R분의 I. 이게 무한장 직선의 자계의 세기 아니에요? 근데 거리가 얼마만큼 떨어지냐? 이 파이 곱하기 일이고요. 전류가 육 점 이팔, 육 점 이팔 나와서 육 점 이팔이 이 파이가 육 점 이팔이죠. 그럼 일이네 일. 음, 답이 나번이죠. 자, 팔 번은 구의 입체각은 몇 스테라디안인가? 입체각을 자, 구일 때, 무한평면일 때, 또 판에, 판에 무한히 접근했다. 이때 입체각은 전부 다 얼마냐? 사 파이 스테라디안, 스테라디안이야.
자, 아, 구 또는 무한평면 판에 무한히 접근했다. 아, 사 파이 스테라디안이고요. 뭐 이것까지는 알 필요 없는데요. 반지름이 A인 원형에서 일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인데 A자승 플러스 X자승분의 이게 입체각 되는데 뭐 이것까지 뭐 산업에서 풀어달라 그런 욕심 없어요. 아무튼 구 무한평면 또는 판에 무한히 접근했다 입체각 사 파이다. 어, 답이 사. 아, 암페어의 주요적분 법칙은 직접적으로 다음 어느 관계를 표시하는가? 암페어의 주요적분 법칙 이렇게 되는 거야. 에이치디엘 이퀄 이게 뭐예요? H에다 L 곱하고 엔아이죠. 조금 아까 자기의식은 L분의 엔아이 구한댔잖아. 이거요. 암페어의 주요적분 뭐야? 전류가 흐를 때 자기의식이 구하는 법칙이잖아. 우리 어, 자기의식이 구하는 법칙이 암페어의 주요적분 법칙하고 또 하나 뭐 있죠? 비오사발 법칙 있죠? 이거 비오사발 법칙. 이게 모두 다죠? 전류가 흐르면 자기의 세기 결정하는 법칙이야. 전류가 흐르면 자기의 세기 결정하는 법칙이야. 암페어의 주요적 법칙이나 비오사발 법칙이나 전부 다 전류와 자기 관계를 나타내는 것이다. 답이 뭐 삼 번 됐죠. 자, 십 번 보세요. 십 번은 지름이 A다. 그럼 지름은 안 쓴다. 우리가 아 반지름 하니까 반지름 오 센티미터. 아, 원형 코일 중심에 천 암페어 턴 암페어 per 미터의 다. 원형 코일이 백 개 간격했을 때 전류는 원형 코일 중심의 자기세기 뭐예요 이거? 이에이분의 엔아이잖아요. 여기서 뭐 어, 전류 물어봐. 전류. 전류가 뭐야? 건수가 건수가 얼마인가 하면 백 개 간격했고요. A가 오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이 승이고요. H가 천. 이렇게 계산하니까 일 나오네. 일. 일 암페어가 이렇게 나오네. 답이 뭐 가면 되겠네.
자, 십일 번 보세요. 십일 번 보시면 주파수가 백 메가헤르츠, 전자파가 비투자율 일, 비유전율이 삼십육, 어, 물질 속에 전파할 때 파장은 얼마냐? 우리가 속도는 세타가 있죠. 속도가 루트 입실론 분의 뮤. 이건 또 뭐야? 입실론 S, 뮤 S. 이거 삼 곱하기 십의 팔 승을 또 뭐야? 람다 F랑 같잖아요. 그럼 지금 뭘 물어봤냐면 파장을 물어봤잖아요. 파장. 주파수 나와. 그럼 요걸 이용해서 속도를 먼저 구한 다음에 속도는 뭐야? 삼 곱하기 십의 팔 승을 루트 입실론 S 뮤 S니까 자, 아, 비유전율이 삼십육이고요. 비투자율 일이고요. 삼 곱하기 십의 팔 승이니까 육육은 삼십육. 어, 루트 밖으로 육 나가니까 아, 요거, 어, 저, 이거, 어, 육분의 삼은 뭐 이분의 일이죠. 영 점 오 곱하기 십의 팔 승 메타 per second. 근데 뭘 물어봤냐면 속도가 지금 람다 F에서 파장을 물어봤잖아. 파장. 그럼 F분의 V죠. F분의 V. V가 영 점 오 곱하기 십의 팔 승이고요. 주파수가, 어, 얼마가 나오는가 하면 주파수가, 어, 백 메가, 백 곱하기 이거 나왔어. 그래서 영 점 오, 영 점 오 미터 되네. 이제 십의 팔 승 지워지죠? 영 점 오 미터 가번 되겠어요. 자, 십이 번은 회전력인데 우리 회전력이 두 가지가 있었죠. 어, 첫 번째로 막대자석에 이런 자계 내에서, 자계 내에서 막대자석을 놓으면 회전력이 자는 토크와 엠에이치 사인 세타고 이 M이 뭐야? M이 엠엘이죠. 엠엘. 그래서 엠엘에이치. 그러면 평면 코일에 의한 회전력. 자, 평면 코일에 의한 회전력인데, 아, 우리 교재 자, 이렇게 됐는데요. 어, 보통 우리가 각도를, 각도를 여기를 놓는다고, 여기를. 근데 이번에는 어디다 놓냐면, 요렇게 놔. 요 직각에서 요 각도를 놔, 요 각도. 요 각도 놨을 때 우리가, 아, 토크는 엔비, 에스아이, 코사인 세타인데, 요 각도 놓을 때 요 각도 놨으니까 이거 뭐야? 사인 세타를 집어넣어야 돼. 이게 뭐 응용된 거죠. N은 권수고요. B는 자속 밀도고, 면적은 가로 세로야. 거기 엘원과 엘투 줬으니까 엘원 뭐 이렇게 돼야 돼. 코사인 세타가 아니라 사인 세타 요 각도, 어, 각도, 요 각도 줬기 때문에 요 각, 요 앞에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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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보통 우리가 아무 얘기 없을 때 요 각도를 얘기하는 건데, 요 각도를 얘기하는 건데, 이건 뭐죠? 이게 뭐야? 요 세타는 구십 도 마이너스 세타니까 우리가 코사인 이건 뭐랑 같은 거야? 사인 세타랑 같은 거죠. 요 각도는 뭐야? 그래서 원래는 코사인, 어, 엔비에스아이 코사인 구십 도 마이너스 세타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사인 세타 얘기했다는 거, 이거 뭐 기억을 해주세요. 어, 혼란스러웠을 가능성이 있어요. 어, 답이 그래서 가번이야. 자, 십삼 번. 십삼 번은 한 금속에서 전류의 흐름으로 인한 온도, 어, 구배 부분에 열 이외의 발열 또는 흡열을, 어, 관한 현상. 그런데 전류가 흐르면 열이 발생하는 게 두 가지가 있어. 어, 펠티에 효과 있고요. 톰, 톰슨 효과가 있어. 펠티에 효과는, 어, 종류가 다를 때, 금속의 종류가 다를 때, 그 종류가 같을 때. 그다음에 반대로 이제 열을 주면 전기가 발생하는 거예요. 이거는 뭐야? 아, 제어백 효과. 펠티에 효과하고 제어백 효과는 반대 현상이야. 아, 제어백 효과. 이 세 개를 구분을 꼭 해달라. 뭐 그런 설명드렸었죠. 이거는 한 금속이니까 톰슨 효과지. 한 금속 종류 같을 때는 톰슨 효과 뭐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뭐 십사 번은 답을 위했어요. 뭐 일반화되어 있는 문제가 아니라 자기 쌍극자 모멘트를 이용하면 자화율과 절대 온도의 관계는 반비례한다. 반비례한다. 뭐 그 식설이었지만 뭐 이게 숫자가 뭐 변경해서 나오나 그럴 가능성은 없는 거예요. 자, 자, 십오 번은 투자열이 다른 두 자성체의 경계면에서 굴절각과 입사각 관계로 오는 것은 경계 조건이 앞에서 많이 풀었지만 다시 한번 보면 입사각, 굴절각, 뮤 원, 뮤 투. Y축이 뭐 있어? Y축이 무슨 성분이죠, 이게? Y축이 법선 성분이 법선. X축이 뭐야? 자, 아, 전속, 자속밀도의 법선 성분을 갖죠. 자속밀도의 법선 성분을 갖고요. 자계의, 자계의 접선 성분을 갖죠. 굴절의 법칙이 탄젠트 세타 분의 굴절의 법칙이야. 여기서 이걸 원했죠. 그래서 우리 교재는 탄젠트 세타 투분의 탄젠트 세타는 뮤 투분의 뮤 원 되겠죠. 답이 뭐 사 번 뭐 이렇게 되겠네. 자, 십육 번도 일반화된 문제 아니야. 답을 위해서 답. 아, 유전체 중에 전계세기 이, 유전율 입실론 어, 어, 전기 변이는 답 사 번. 그냥 답을 위해서요. 다음에 나오면 틀리면 안 돼요. 십칠 번은, 십칠 번은. 자, 그림에서 어, 인덕, 어, 인덕턴스에 B와 같이 이 초에서 육 초에서 전압을 얼마냐. 우리가 마이너스 L D, D분의 디아이잖아요. 근데 이 초에서 육 초 전, 전류 변형이 없잖아. 뭐 기전력이 제로지 뭐. 전류 변형이 없으면 기전력이 제로가 되겠죠. 십팔 번 보세요. 아, 십팔 번은 십 마이크로파라드 콘덴서. 그럼 정전 용량 C가 십 마이크로파라드야. 그 다음에 전압이 백 볼트야.
아, 시간이 영 점 일 밀리세컨, 영 점 일 밀리세컨. 방전식 평균 전력을 얼마나 평균 전력. 그러면 평균 전력은 얼마만큼만 저기 뭐, 어, 어, 저 전력이 생기냐, 어, 평균 전력을 구하는 거냐면 콘덴서에서, 어, 콘덴서 에너지가 얼마야? 이분의 일 씨 브이 자승인데 전력으로 표현하면 피티 되잖아요. 그럼 전력은 뭐야? 전력은 T분의 이분의 일 씨 브이 자승이야. 그래야 전력 구하는 거죠. 이분의 일. C가 얼마인가 하면 십 마이크로. 전압이 백의 자승이고요. 시간이 영 점 일 곱하기 밀이면 십의 마이너스 삼 승이죠. 요걸 계산하니까 오백 와트. 십구 번은 도체 표면에서 디 미터 거리에 Q쿨롱의 전하가 있을 때 이를 무한한까지 운반하는 데 관한 일. 이거 또 나왔네요. 그쵸? 아, 무한평면과 점전하 간의 작용인 거라. <coughs> 여기에 플러스 Q가 있으면, 자, 이 점의 전위가 제로니까 반대편에 뭐가 있다고 보는 거예요? 마이너스 Q가 있다고 보는 거죠. 그래서 무한평면과 점전하 간에 작용하는 실과라면 사 파이 입실론 제로 이에이의 자승분의 마이너스 Q 자승 돼서 요거 마이너스 십육 파이 입실론 제로 A 자승의. <coughs> 근데 에너지거라. 에너지는 뭐야? 힘에다 뭐 거리 곱한 거 아니야? 거리. 줄 이거 되겠죠. 답이 그래서 어. 자, 이십 번은, 이십 번은 회로에서 많이 나오는 건데요. 기전력 V볼트 내부저항 R놈인 전지에 전열기를 연결해서 전열기의 발열을 최대로 할 때 조건은, 우리 최대 전력 공급 조건이 뭐야? 부하측 임피던스. 입력측 임피던스랑 같을 때 최대 전력이 공급되는데 그때 최대 전력이 뭐냐? 사 알분의 V자승이죠. 어, 이게 뭐 전력에 나오는 거야, 전력에 나오는 건데 자기학에 나왔네요. 자, 이십 문제 풀었는데 몇 문제 풀 수 있는가 한번 점검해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자, 일 번 보면, 일 번 보면 진행 방향은 전자파의 진행 방향 E cross H 방향과 같다. 뭐, 어, 포인팅 벡터죠. 그러면, 어, 이 번은, 이 번은 뭐야, 그, 어, 유전체가 있을 때 정전 용량 C는 입실론 S S 되는데, 뭐 공기일 때는 어, 입실론 제로 S 되잖아요. 그럼 이때 정전 용량은 공기일 때 몇 배야? 입실론 S의 씨 제로인데 이인 걸 채운 거죠? 이인 걸 채운 거죠. 맞춰줘야 되는 거고요. 어, 세 번째로 당연히 어, 자력선이 동일 방향으로 두 개 있다면 당연히 자력선의 밀도가 크면 자기 강도가 더 커지는 거죠. 뭐 답이 뭐 삼 번 될 것이고요. 어, 그러면 사 번 평행도선 간의 자기는 힘이 이 파이 R분의 뮤제로 아이 원 아이 투가 되는데 R분의 이, 이 I 자승에다 곱하기 십의 칠 승 하니까 R 나와 있고 힘 나왔으니까 당연히 전류 구할 수 있는 거고요. 그러면 오 번은 손전할 때 전계는 뭐야 이거? 이 파이 입실론 제로 R분의 손전압 밀도에서 R의 거리에 반비례한다. 그러면 여섯 번째로 정전 용량, 어, 여섯 번째로 평파일 때 정전 용량 C는 D분지 입실론 제로 S인데 단위 면적이랑 항상 단위 일이라고 했잖아. S 대시 일 넣은 거니까 뭐 이거 맞춰줘야 되는 거고요. 그다음에 어, 뭐 칠 번은 어, 무한평면 자계세기 이 파이 R분의 I니까 이것도 뭐 당연히 풀 수 있어야 되는 문제고요. 어, 팔 번 입체각이 구일 때 사 파이, 무한평면일 때 사 파이 또는 판에 무한히 접근해 있다 사 파이, 다 사 파이다. 어, 그 다음에 구 번이 암페어의 주요적 법칙 뭐야? 전류와 자기관계. 뭐 비오 사발 법칙도 뭐야? 사 파이 R 자승분의 I 디엘 둘 다 다 마찬가지야. 전류와 자기관계 또 자기의식이 구할 때 쓰는 거죠. 자, 십 번은, 십 번은, 어, 원형쿨 중심의 자기세기가 이에이분의 엔아이에서 전류는 뭐야? N분의 이에이에이치 뭐 이거 구할 수 있는 거고요. 어, 그러면 십일 번 보면 속도는 뭐야? 삼 곱하기 십의 팔 승을 입실론 S 뮤 S로 나눠주고요. 이건 뭐야? 람다 F에서 이걸 뭐 엮어놓고 푼 거죠. 이걸 엮어놓고 푼 거죠. 뭐, 어, 됐고요. 아, 십이 번은 토크는 엔비에스아이 코사인 세타인데 엔비에스아이 원래 코사인 구십 도 마이너스 세타가 돼야 돼. 그래서 엔비에스아이 근데 면적이 뭐야? 엔비 엘원 엘투아이.
이건 맞아달라 그런 욕심이 없어. 다음에 나오면 틀리면 안 되겠죠. 아, 각도가 그렇게 됐구나. 다음에 나오면 틀리면 안 되겠죠. 그다음에 십삼 번 우리가 펠티 효과, 톰슨 효과, 제어백 효과 세 개 차이점 잘 기억하라. 이거 설명 많이, 종류가 같을 때는 톰슨 효과다 그랬어요. 그러면 십사 번도 어, 풀어달라 그런 욕심이 없어. 십사 번 다음에 틀리면 안 되겠죠. 다음에, 다음에는 틀리면 안 되겠죠. 십오 번 굴절의 법칙. 탄젠트 세타분의 탄젠트 세타투는 뮤 원분의 뮤 투인데 우리 교재는 이걸 엮거나, 어, 저 역수치했죠. 맞아야 되고요. 자, 십육 번도 이거 맞아달라 그런 욕심이 없어. 뭐 맞아달라. 그래 다음에 다음에 나오면 틀리면 안 되겠죠. 그렇죠? 자, 십칠 번은 마이너스 L 디티분의 디아이인데 이거 이 초부터 육 사이가 전류, 어, 변형이 제로니까 기전력도 제로죠. 자, 십팔 번은 콘덴서 에너지가 이분의 일 씨브이 자승인데 전력을 구해서 전력. 그래서 전력은 뭐야? 전력은 T분의 이분의 일 씨브이 자승에서 뭐 구할 수 있고요. 어, 뭐 십구 번은 뭐 힘 F는 십육 파이 입실론 제로 A 자승분의 Q 자승이잖아. 물론 그다음에 힘 F는 뭐예요? 다 A 곱한 거니까 십육 파이 입실론 제로 A분의 마이너스 Q 자승 이렇게 된다. 줄 뉴턴하고 세트로 같이 항상 기억해달라. 이십 번은 회로 나오는 거야. 최대 전력 공급 조건, 부하측이랑 입력측이랑 같을 때 최대 전력이 공급되는데 그때 최대 전력은 뭐야? 사 알분의 V자승 된다. 뭐 됐죠. 그래서 십육 번, 십사 번, 어, 십삼 번 요 세 개 정도 빼면 열일곱 개는 맞을 수 있는 그런 난이도로 구성이 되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이천십 년도 삼 회 전기산업기사 아, 문제풀이를 이걸로 마치도록 할게요. 수고했어요.